안녕하세요. 푸딩이의 알로페시아 극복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영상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푸딩이에게 탈모가 없다는 걸 알아차린 건 20년도 11월경이었어요. 옆구리부터 서서히 탈모가 진행되더니 2년 새에 온몸의 털이 거의 다 빠졌어요. 골룸처럼요. 털이 없으니 추위도 많이 타고 더위도 많이 타고 피부도 굉장히 건조하고 약해졌어요. 털이 아주 중요하다는 걸 그때야 알았죠. 그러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봤었는데요. 아주 오래 진행된 탈모임에도 털이 나기 시작하니 두세 달 만에 금방 나더라고요. 신기하게도요. 처음 털이 빠지기 시작한 옆구리는 제일 늦게 나네요. 그래도 다시 털이 빵빵해지게 된 푸딩이가 제일 효과 본 방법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푸딩이의 알로페시아 탈출을 도와준 아이템이에요. 전부 내돈내산? 첫 번째, 닥터레이 오메가3입니다. 처음 닥터레이를 먹이다가 중간에 다른 오메가3로 갈아탔었는데요. 그때는 몰랐는데 사진을 보니 닥터레이를 끊기 시작한 직후부터 털이 어마무시하게 빠졌더라고요. 이걸 깨닫고 다시 닥터레이를 급여한 후부터 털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다른 오메가3 안됩니다. 꼭 닥터레이여야 해요. 저 말고도 여러 강아지가 효과 봐서 강추드립니다. 푸딩이는 저녁을 습식으로 먹어서 습식에 섞어 급여했더니 잘 먹었어요. 그리고 피부가 해를 보게 되면 블랙스킨화가 더 빠르게 일어나니 산책 시에는 꼭 얇은 옷을 입혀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세요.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스파를 했는데요. 그때 쓴 아이템들을 소개드릴게요. 아이템 소개 후 스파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다이소 대야인데요. 푸딩이가 유일하게 이 대야에서만 엎드려서 아주 유용하게 잘 사용했어요. 하이포닉 가루 샴푸입니다. 각질 제거에 최고예요. 탈모가 오래되면서 피부가 블랙스킨화되어 각질도 많이 생기고 까맣게 된 부분은 털이 아예 안 나더라고요. 그 까만 딱지들이 떨어져야만 털이 났어요. 블랙스킨에 효과 있는 아이템입니다. 퍼피덤 스파입니다. 탄산 스파인데요. 탄산 스파하면 건조해질까봐 걱정했는데 보습라인이라 건조해진 피부에 딱 좋았어요. 냄새도 좋고 포로 되어 위생적이에요. 프루너스 약용 샴푸입니다. 털이 없으니 피부가 약해져 딱지들이 잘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예방 차원으로 스파 시 약용 샴푸도 조금씩 넣어서 했어요. 이 샴푸를 같이 쓰고 나서는 딱지가 안 생겨서 만족했어요. 동물병원 전용 제품입니다. 다이소 목욕장갑입니다. 15분간 스파 후 불려진 각질을 제거할 때 썼어요. 부들부들한 편이라 아프지 않고 부드럽게 각질 제거가 잘 되어서 추천드립니다. 꼭 써보세요. 스파하는 방법입니다. 하이포닉 샴푸로 블랙스킨 부위를 집중적으로 샴푸질해줍니다. 그리고 순한 샴푸 아무거나로 나머지 부위를 샴푸질 해줍니다.
그리고 헹구지 않은 상태에서 대야에 물을 받으면서 탄산 스파를 넣어주고 프루너스 샴푸도 손바닥만큼만 짜 넣어줍니다. 이러면 거품이 풍성하게 나면서 효과가 배가 되더라고요. 15분간 스파를 해줍니다. 푸딩이는 이제 스파 고수예요. 즐기는 경지. 15분 후 목욕 장갑으로 블랙 스킨 부위 및 각질이 많은 부위를 문질문질해 각질 제거를 해줍니다. 스파 후 빗질도 중요한데요. 저는 초기에 털이 없을 때는 보습 위주의 미스트를 사용해 주었습니다. 저는 버츠비 라인이 좋아서 여러가지 돌렸었어요. 그리고 털이 좀 나기 시작하니 빗기는 해야 하는데 털이 뻣뻣해 빗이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엉킴에 좋다는 샤이니 펫을 구매했는데요. 유명템은 이유가 있습니다. 강추해요. 빗은 주로 두 가지를 사용했는데요. 플러시 puppy slicker는 엉킨 부위만 사용하는데 부드러워서 털이 얼마 없는 피부에도 괜찮아서 추천드려요. 털이 거의 없을 때는 마단 빨간 브러쉬로 피부에 자극만 주듯이 빗어주었고, 털이 좀 난 후에는 마단 검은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빗질을 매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털이 거의 없을 때는 보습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보습 연고를 매일 발라주었습니다. 보습 연고는 꼭 이게 아니라도 다른 거 사용하셔도 돼요. 스파 후 빗질을 하면 이렇게 까만 가루처럼 딱지들이 떨어져 나와요. 지금은 거의 다 떨어져서 잘 안 보이는데 처음에는 면봉을 몇 개나 썼는지 몰라요. 닦으면 때처럼 떨어져 나왔는데 이걸 살살 닦아내주셔야 블랙 스킨이 사라져요. 털이 나도 알로페시아 직후라 빗이 잘 안 들어가요. 그렇다고 slicker로 전부 빗지 마시고 큰 브러쉬로 미스트를 뿌려가면서 살살 빗어줍니다. 빗 머리 부분으로 살살 풀어주면 잘 풀려요. 빗질을 보여드릴 건데 넘길 분은 넘기셔도 됩니다. 저는 대부분 마단 브러쉬로 빗어주고 slicker는 엉키는 부분만 써요. 전체 slicker는 일주일에 한 번 스파 후에만 사용해요. 건조한 부분에는 보습 미스트를 아낌없이 뿌려주세요. 포메는 역방향으로 빗어주셔야 하는 거 아시죠? 저는 큰 빗으로 전체적으로 역방향으로 살살 풀어주면서 빗어줍니다. 빗질은 매일 잊지 마세요. 모든 과정 후에는 칭찬과 간식 잊지 마세요.
다 했어요.
그래야 애기가 이 모든 과정을 힘들지 않게 받아들여요.
다 했어요. 오, 예쁘네. 다 했어요.
푸딩이는 목욕하자고 하면 화장실로 뛰어간답니다.
다 했어요. 다 했어.
빗질도 곧잘해요. 그럼 저의 방법 참고하셔서 같이 알로페시아 탈출해요.